네, 이번 시간에는 전극 윗면의 높이를 맞추는 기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극 윗면 높이 맞추기 기능 실행하시면 되겠고요. 타입은 extrude 방식과 offset 방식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코어의 기준할 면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동으로 코어는 어, blank가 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전극 평면만 선택과 자동 윗면 자동 선택의 옵션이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solid body 전체를 드래그하셨을 때 전극의 가장 상면에 이루어져 있는 평면만 선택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코어에서 전극의 윗면까지의 거리를 A 값에서 설정을 해 주시고요. 네, 오케이 하시게 되면 네, 만들, 그 높이 조정이 된 전극은 다시 blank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종료하시고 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게 되고요. 전극도 같이 보시게 되면 어, 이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 두 개의 평면이 삼 밀리미터만큼이 맞춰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고요. Extrude 방식을 사용하시게 되면 코어의 기준면, 그 다음에 전극의 윗면 그, 그냥 찍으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네, 원하는 사이즈 입력하시고 오케이 하시게 되면 네, 이번에는 네, 어, 전극의 윗면을 그대로 구배 없이 올려주게끔 extrude 방식으로 어, 전극의 윗면을 설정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